안녕하세요, 아이피씨입니다. 자, 어떤 분의 요청으로 닷지 차저, 뭐 저, 저거는 다른 그거지만 이거는 이제 저 위에 저 뭐죠? 엘이디 없는, 아, 엘이디가 안에 있지만 밖에 없는 깨끗한 차입니다. 자, 앞에 자, 어느 정도 보셨죠? 그리고 이제 사이렌을 키, 아, 저기 엘이디를 키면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경찰 중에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Shit!
뒤가 조금 오케이, good, 좋아, 좋았어. 자, 이번에는 에프비아이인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흠, 처음부터 사건이구만. 뭐도 없어졌어. 에이. 오, 이 보시오. 거긴 직진이로. 뭐야? 자, 추격전 한번 해볼까요? 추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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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 추. 없네. 오케이. 오야, 드리프트. 오. 잠깐만 실례할게요. 아, 옵션 맞다, 옵션. 이거 안 했네. 뒤에 형님들 계시나? 아, 계시네. 오야. 아이고, 부리치고 난리났네. 형님 좀 잡아주십시오.
아이고 형님 사람 치면 안 되지. 왜 날 쳐. 그렇지. 어디 가려고. 내려.
I told you there's no point in running.
음, 형이 나한테 처해주만. Good.
Come on, people, no rubbernecking.
You want it? You got it. 이렇게 한번 탔고. 이 파란색을 바꿔볼까요? 이 엘이디를. 음. 아, 이거구나. 아, 저건 있네. 이렇게 good. 뭐? 에, 잘못 들었나? <laughs> 아이, 아이야. 아, 저 보이네? 어. 왠지 흑형들이 많이 살 것 같은 동네 같은데요? <laughs> 느낌이. 자, 오랜만에 베이트카. 어떤 차를 해볼까요? 좋아, 너로 선택했어. 아, 내가 기대했던 차가 아닌데. Thank you. 형 고마워요.
You see, the healthcare industry is failing millions.
도망가자. 어, 막당기네? 몰랐네.
자, 차 저 끝에 있고, 보이나 여기서? 아, 보이겠네. 됐다. 이, 이 정도 하면 됐다. 자, 과연 누가 탈까요? 자, 주인공이 왔네요. 주인공이 왔어요. 자, 타라, 얼-, 얼른. 아이, 자식. 어이. 뭘 훔쳐가요, 이거? 배기까지. 오, 총을 나한테 들이대. 야, 이씨, 이거 훔치려고, 씨. 참나. <laughs> 음, 이 차는, 어, 잠깐만요. 이 차는 없애고, 다른 차. 자, 다른 차가 뭘 해볼까요? 딩카 해보자. 딩카 어딨어? 아, 이 후신차네. 에이, 뭐 그래 싸니까 정부에서도 부담이 안 되겠죠? 오야, 비트가 비트 박. 자, 시동건치 놔두고, 자, 우린 다시 들어갑시다. 오케이. 자, 우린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 됩니다. 모든 불빛을 끄고. 어. 뭐야? 왜, 어, <laughs> 당신 형님 어디서 나왔습니까? 뭐 알아서 하세요. 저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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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제 타나? 아, 탄다. 오케이. 보일까? 아, 보이네? 탔구나. 시동 끌 수 있나? 오케이. 여기 신호등 있나? 없는데? 아이, 있는가 보네.
까꿍. 재밌는 놀이. 어딜 가려고, 씨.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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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어, 이것 봐라. 경찰차 치고. 오, 노. 내 앞에서 총을 들이대? 자, bait car는 없애고. 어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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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견인 좀 해주세요. 부탁. 자, 한 번만 더 bait car하고 이제 추, 자, 추격전을 해보겠습니다. 뭘 해보지? 조금 고급스러운 차 해볼까? 아, 저기 회장님들이, 회장, 회장님들이 타고 다니는 차들. Hey there. 미안. 형님 죄송. 역시 격조 있는 차만큼 격조 있는 음악이 나오네요. 아, 차 왜 이렇게 길어? 자, 도찌 차저 이천십이 년 모델. 오케이, good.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 일로 가는 길 있나? 없네. 오케이. 아, 차들 많으면 골치 아픈데. 자, 빨리 가거라 얘들아. 빨리 가십시오. 아, 왜 길을 막어. 오케이, 왜 안 타지? 응? 왜 안 타지?
인기 없는 차인가? 탄다. 소리 들렸다. 아닌가? 아, 탔다. 오케이, good. 아니, 뭐야 이 차? 음, 이 차 아닌가? 아, Shutdown lockdown. 아, 오케이, 됐다.
I don't have to listen to your shit. F I B, do not move.
두 명이네.
You are under arrest.
오오오, 저저저저저저, 안돼.
Say goodbye.
얘 왜 트렁크 열어 자꾸 왜? 오, 이거 봐라 씨.
Freaking insane, man.
오우씨, 깜짝아. 큰일 날 뻔했네. 왜 앞에 트렁크 열어가지고 씨.
That badge means jack shit in this neighborhood.
아, 가끔씩 이런 버그가 있다니까. 아, 참. 자, 이제 약속대로 추격전 해봅시다. 드럭을 드래고 마약 거래.
Calculating route. Turn right. Turn left. Turn right.
여기다.
Hey, yo, it's me. What's poppin'?
저기다. 두 분 다 다운해라고. 뭐야 저거? 에프비아이하고 떠보자는 얘기인가? 감히 에프비아이를 무시하다니 이 자식들이. 자, 다시 가봅시다.
오, 총격 발생. 총격.
Calculating route. In one hundred yards.
경찰들이 목숨이 달려있으니까 빨리 가야죠. 가, 가, 가깝네? 뭐야, 왜 이렇게 가까워? 오우씨.
You are assaulting a federal agent!
주유소 터트리면 끝나는데. 아, 안되겠다. 어, 아이씨. 안되겠다. 주, 주유소 터질 것 같다. 아우씨, 불안해. 주유소가 터질 것 같으니까. 아, 한 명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아따, 총을 많이 썼네. 또,
Let me handle this situation.
또, 이번엔 뭐 해볼까요? 추격전. 아유, 막, 막, 막다, 막다른 길이다. 아, 갈 수 있나? 아하, 너무 리-, realistic하지 않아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갑시다.
Hey, don't stop there!
이리로 가야겠다, 씨. 와크.
Subject northbound in a uh, green
아이고, 충돌하셨구만. 어우, 잠깐 실례. 어, 저 뭐지? 빨간색 뭐야? 아, 택시 위구나. 직진 코스 좋지 나야. 어, 형님 조심 조심 조심. 어, 뭐야? 뭐야 이거? 나와라.
F I B, you're under arrest. Remain on the ground.
이거 안 나와 왜? 아, 꼈다.
It's over.
아이고 씨.
Just get out of my face, will ya?
나와 안 나와?
Who the fuck are you?
나와라 이 자식아.
I know people in this town.
형님들 알아서 해주세요. 저는 다른 데 갑니다. 오야, 드리프트. 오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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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이제 한 명을 한 명을 땡겨볼까요? 번아웃. 어이. <laughs> 오, 엑셀 좀 밟는데 너? 엑셀을 좀 밟는 이 형님은 어떤 분이신가? 빨간불인데 갈까 과연? 안 가네? 음, 잡을 사람이 없네. 이상 잡을까? 오. 아유 형님 너무 빨리 달리신 거 아니에요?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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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아이고, 쏘리.
Fucks with me and lives. F I B, you're under arrest. Remain on the ground.
오, 총을 꺼내네, 이 자식이. 에프비아이로 무시하는 건가?
Yeah, with that foolishness. Oh, so that
여자야? 아, 아줌마구나. 맞나? 아, 맞네. 순간 남자 목소리 들었는데. 어쨌든 형님 잠깐 실례요. 잠깐, 잠깐 지나, 지나갈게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 오늘 오늘 문제 왜 이러지? 자, 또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음, 마약 거래를 한번 해봅시다. 응? 안 됐나? 안 되네요? 에이씨. 나와, 나와. 저 희생 뭐지? 아, 아까 그거구나. 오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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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나의 실수. 시, 아니, 실수요. 뭐, 얘 주위에, 아, 있다. 들어.
Calculating route. Please make a U-turn where safe. Please proceed to highlighted route. Turn left, then immediately left. In fifty yards, turn left.
어, 불안해. 천천히. 저기 있나? 저기 있다. 손들어! 자, 빨리 가란다. 도망가기 전에.
어, 차 안 타네? 대부분 차 타, 차 타던데. 오늘은 운 안 좋게도 근처에 빈 차가 없네요. 근데 총을 왜 겨루는 것이야? 이 자식 어딨어? 총 버려! 아, 말 안 듣네. 아, 잘못 눌렀다. 이건데, 그렇지. 전기 충격기. 어이차! 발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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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딱. 아, 죽어라 총을 안 버리네요.
F I B, do not move.
그렇지, 드디어.
You are under arrest.
정, 맘, 맘, 아, 저기, 순간적으로 만볼의 힘을 느꼈더니 버리네요.
I don't give a fuck who you are. Talk shit, get hit.
자, 저는 이제 사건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차를 땡기는 것보다 거리에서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또는 수상한 행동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잡아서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자식이 경찰차 부르시네.
I hope they don't start
어, 할 수 없이 이 차를 땡겨야 되겠습니다. 신호, 신호위반.
I ain't got time for your mess.
넌 빨리 끝내도록 해주겠어.
Oh, no, you did not just hit my car.
넌 빨리 끝내도록 해주지. 내려. 어, 아니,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Don't be all stingy with the napkins either. Hey, sugar. Thank you, bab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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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Remain on the ground.
진작에 그럴 것이지.
Could you add extra salt and ketchup? Please move out of my way, sir. Officer, I'm a tax-paying citizen.
음, 그렇게 수상한 행동한 사람이 없네요. 진짜 없나? 없네. 음. 뭐? 그러면은
Please move or I will call backup.
자, 그러면은 어, 어떻게, 어떻게 하지? 할 수 없다. 그냥, 그냥 뭐 늘 평소 끝내는 것처럼. 지금 지티에이 세계는 몇 시지? 음, 야식을 먹어야 되군요. 또는 늦은 점심, 아, 저녁? 핫도그 하나 주시오. 배고파.
Here you are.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참 맛없게도 먹네요, 씨. 자, 그러면 저는 경찰서에 들어갔다가, 자, 모두들에게 인사를 해볼까요? 자, 그럼 저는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집에 가족이 기다리기 때문에 다시 토미로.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티에이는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는 순간 제 차 그여 저기 있네요. 자, 그러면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때까지 아이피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